지금은 금을 사기 매우 좋은 시기다 라는 이 칼럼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칼럼의 저자는 룰 인베스트먼트 미디어의 CEO 릭 룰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릭 룰이라는 사람이 제가 사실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다뤄서 그렇지 해외에서는 좀 많이 유명한 사람이에요. 귀금속 업계에서. 왜냐면 귀금속 투자 업계에서만 47년인가 있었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경험도 많고 지식도 많고 진짜 이 사람한테 배울 점이 진짜 많아요. 저도 이 사람의 내용을 듣다 보면 와, 이건 난 진짜 상상도 못했다 싶은 것들도 많이 얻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되게 많이 도움을 받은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칼럼을 쓰거나 이러는 일이 잘 없다 보니까 그래서 뭔가 이제 접하기도 힘들고 뭐 이래서 이제 좀 다루기가 어려웠었는데, 근데 이제 이분의 그냥 인터뷰를 저도 영어 잘 못하는데 꾸역꾸역 번역을 해가지고 칼럼식으로 만들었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금을 사기 매우 좋은 시기다. 71세라는 나이에도 불구하고 저는 더 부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부자가 되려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고품질 자산을 구매해야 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금을 보유함으로 인해 낙담하는 동안 나는 금으로 기뻐합니다. 나는 금을 보험의 관점으로 소유하고 있습니다. 1998년 실물 금 보유량을 상당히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 이후 금 가격이 온스당 256달러에서 1온스당 2000달러, 즉 연 8에서 8.2%의 복리 수익률로 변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금은 내가 예상한 대로 정확하게 상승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릭 룰이 이때부터 98년, 이때가 이제 거의 이제 뭐 거대한 상승이 있기 그 직전에부터 이제 실물을 모으기 시작해서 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또 이제 먹었던 경험을 이렇게 풀어내는데요. 이 사람이 47년 정도 된 그 사람이다 보니까 정확한 상승 지점, 어느 정도 그런 상승 지점을 잘 잡을 정도로 이런 보는 눈이 되게 뛰어나다라는 걸 이제 초반에 깐 거예요. 뒤에서는 왜 지금이 금이 정말 저렴하고 지금이 금을 사기 매우 좋은 시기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뒤이어 이야기를 하거든요. 실제로 금 가격을 움직이는 것은 법정화폐, 특히 미국 달러로 표시된 저축 상품에 대한 믿음이 부족할 때 가치가 커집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는 그 거대한 흐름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자, 이 말이 제가 뭐 입이 닳도록 이야기해 드렸다시피 금 가격은 달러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 단순히 달러가 아니라 달러로 표시된 저축 상품, 즉 뭐냐, 국채. 제가 아까 전에 로버트 기요사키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달러는 그냥 발행되는 게 아니라 미국 국채가 발행되고 그걸 다른 사람들이 사주기 때문에 그 가치를 온전히 유지하면서 발행될 수 있다. 근데 지금은 다른 중앙은행들이 미국 국채를 오히려 팔고 있어요. 안 사는 걸 넘어서 팔고 있는 시대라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 이전에 발행했던 달러를 다시 발행한다고 치면 이제 그만큼 달러의 가치가 급속도로 하락할 수 있고, 그것은 곧 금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폭제로 작용을 할 텐데, 우리는 그 거대한 흐름의 시작점에 서 있을 뿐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여기 부분이 저는 진짜 와, 이건 생각 못 해봤는데 싶었던 그런 부분이거든요. 다른 모든 클래스에 비해 금시장 점유율은 0.5% 미만인데 40년 평균 시장 점유율은 2%였습니다. 앞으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두려움이 사람들의 주목을 끌기 시작하면 귀금속 시장의 점유율이 0.5%에서 2%로 되돌아갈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귀금속에 대한 수요가 4배 증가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가 생각하는 일이고 그것은 앞으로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얘기가 사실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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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박한 얘기거든요. 이 전체 자산, 예를 들면 뭐 주식, 채권, 뭐 부동산, 뭐 암호화폐도 있고, 그 다음 뭐 이제 금도 있고 이런데, 이 전체 자산 중에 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 금 시장을 다 합치면 요만큼 한 0.5%밖에 안 된다. 되게 되게 적죠 지금. 근데 40년 평균으로 봤을 때는 금이 한 2% 됐다. 그러면 이제 지금 금이 0.5%밖에 안 된다는 것은, 이 말을 바꾸어 말하면 주식도 오르고 채권도 오르고 부동산도 오르고 암호화폐도 다 오를 때 금이 그동안 못 올랐기 때문에 이 가격에 이제 머물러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투자에서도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평균 회귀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그냥 뭐 하나의 주식, 하나의 어떤 상품 뭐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 자산군으로 따지면 자산군은 평균 회귀를 되게 되게 잘 따르거든요. 주식도 그렇고 채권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이런 큰 자산군들은 평균 회귀를 따라요. 그래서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평균적으로 금의 그 시장 점유율은 2% 정도였는데 지금은 그것에 한참 못 미치는 0.5%다. 그러면 이 평균 회귀적 관점에서 금의 점유율이 2%까지 상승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금의 점유율이 2%까지 상승한다는 건 4배가 가치가 커지는 건데, 근데 여기서 릭 룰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귀금속 시장의 수요가 4배가 증가할 거다. 저는 그냥 좀 더 직설적으로 꼽고 싶어요. 이 사람은 약간 한 발짝 빼고 순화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큰 인터뷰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수요가 4배라고 했는데 저는 최소 금의 가격이 4배 이상 상승하는 거다라는 그런 근거로 써도 괜찮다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의 가격이 안 올라도 시장 점유율이 오를 수 있어요. 어떻게 오르냐면 계속돼서 좋은 주식들을 상장시키거나 채권 발행량을 늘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돼요. 그러면은 그만큼 얘네의 덩치가 커지니까 그러면 얘네 시장 점유율이 올라가거든요. 실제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새로 채굴돼서 나온다고는 하나 그 양이 정말 정말 미비하죠. 그러니까 귀금속이라고 불리는 거고 그러니까 금이 가치가 있고 그러니까 지구상에 아주 한정적인 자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사실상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해서 이 전체 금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큼 금이 생산되지가 않아요. 지금 얼마 남지도 않았고 심지어 금 매장량이. 그러면은 금은 0.5%에서 2%로 올라간다라는 건, 여기서 일로 올라간다라는 건 그냥 이 점유율이 4배가 올라가려면 단순하게 금 가격이 4배가 올라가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근데 우리가 일단 이 평균 회귀적 관점에서 따지면 2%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금 가격이 4배는 올라가야 된다라는 건 맞고, 그래서 이 사람은 딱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되게 보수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뭐 저처럼 뭔가 제 생각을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얘기해버리면 누군가는 좀 너무나도 큰 환상을 가지게 되고 이제 투자를 집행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나중에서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단기간의 관점으로 금을 투자하면 진짜 힘든 자산이다. 진짜 긴 호흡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 자산이기 때문에 뭐 그런 이제 주의를 주는 것처럼 이제 그러지 않으려고 최대한 막 보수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그렇지, 사실 우리가 진짜 이거를 제대로 생각을 해보면 자산군이 평균 회귀적 관점으로 볼 땐 저평가되면 평균으로 올라가고 또 고평가되고 그 다음에 다시 평균으로 내려오고 저평가되고를 반복해요. 그럼 얘는 2%까지 오르는 게 아니라 2%를 지나 고평가되는 영역까지 올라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게 뭐 4%라고 칠게요. 4%라고 치면 4배가 오르는 게 아니라 뭐 8배가 올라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사실은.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그냥 여기서 의미하는 가장 큰 건 뭐 앞으로 4배가 오를 거다가 아니라 금이 역사적인 평균을 기준으로 봤을 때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는 건 사실이다. 너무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는 건 사실이다. 그리고 0.5%라고 했지만 0.5% 미만이라고 정확히 적었어요. 근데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게 그냥 0.5%라고 적은 거지. 그러면 진짜 이 지금 금이 역사적인 평균에 이 정도로 못 미칠 정도로 그렇게 저평가되었다고? 라는 게 수치적으로 우리가 이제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단순히 가격이 뭐 몇 년 동안 잘 안 올랐다 뭐 이런 걸 떠나서 진짜 단순히 수치로만 봐도 아, 금이 역사적 평균에 비해 엄청나게 지금 저평가되어 있구나 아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여기서 이제 4배, 8배 이거는 조금 더 거기서 살을 하나 더 얹은 거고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근데 이게 내일 일어날 것인가? 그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단기적으로 미국의 금리 인하로 인한 상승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투기꾼들이 금을 소유하지 않는다는 사실의 근본적인 이유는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8%의 복리 수익률에는 관심이 없으며 1970년대에 경험했던 것과 같은 수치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8%면은 그냥 비트코인이 하루아침에도 움직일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재미가 없다 그거죠. 실제로 뭐 이게 릭 룰은 이제 미국 사람이니까 미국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그죠? 예, 크게 다른 것 같지가 않아요. 8% 복리 수익률이면은 이제 어쨌든 릭 룰이 거의 몇 배야? 한 금 가격이 이제 2000년대에 6배가 올랐으니까 7배군요. 7배가 올랐으니까 뭐 한 10년 동안 7배 오르는 거는 별로 관심이 없다. 예, 그걸 이제 복리 수익률로 나눠보면 그렇게 큰 수익이 아니다 보니까 관심이 없다라는 이런 그렇기 때문에 금은 근데 이제 장기간으로 볼 때 이제 수익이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이면서 그 상승 사이클의 마지막으로 갈수록 상승률이 더 높아지기도 하고, 그럼 이제 장기간을 투자를 한다면 충분히 뭐 10년 동안 6배 7배 그리고 뭐 이 전에는 막 26배 이렇게 상승을 하기도 하지만 뭐 이렇게 적게 오른다고 생각했을 때 막 7배, 10년 동안 7배 오른다고 하면 그런 거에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단기간에 빨리 많은 수익을 내는 걸 좀 더 원해서 금에 이렇게 관심이 없어 한다. 그리고 실제로 이러한 일들이 당장 내일 막 이렇게 뭐 엄청나게 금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인가 또 그러지도 않을 텐데, 그리고 또 심지어 이 사람의 생각은 단기적으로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가 일어나면 이제 금가격이 상승할 거라는 그런 기대감도 미리 꺾어놓거든요. 자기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거에 너무 집중하지 마라. 우리는 좀 더 긴 호흡의 관점에서 금이 역사적 평균으로 돌아갈 것은 기정사실이고 그 과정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만 이해하고 투자를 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나도 금을 사기 좋은 시기다. 그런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과 같은 변동성 높은 자산에 대한 관심이 현재 더 투기꾼들에게 각광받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우리가 매우 좋은 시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투자자들 사이에는 경쟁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너무 단기적인 시각에 매몰되지 말고 큰 그림을 보아야 합니다. 지금이 오히려 진짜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예전에 뭐 예를 들면 주식도 있고 채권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금도 있는데, 이제 금의 사이클이 다가오기 이 직전인 시대에는 금에 사람들이 관심이 별로 없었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산군들이 그렇게 다양하지 않고 그렇다 보니까 이때도 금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있었겠지만, 근데 여기에 심지어 더 심각한 암호화폐가 딱 등장하면서 엄청난 변동성으로 그 사람들을 진짜 미치게 만들잖아요. 아무튼 이런 변동성이 더 높고 그리고 그만큼 뭔가 기대도 크고 기대도 큰 이러한 자산군이 생기다 보니까 지금은 금이 원래 저평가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저평가됐다. 그러면 나중에 평균으로 회귀할 때 암호화폐가 없었을 시절에는 여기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오르는 거기 때문에 상승률이 비교적 적겠지만, 지금은 암호화폐의 등장으로 인해서 오히려 사람들이 이 두 개의 차이가 너무 크잖아요. 그 변동성의 차이가, 금은 거의 모든 자산 중에서 변동성이 가장 낮은 자산이고 암호화폐는 모든 자산 중에서 변동성이 제일 높은 자산이기 때문에 금을 안 그래도 지루해서 투자한 사람들이 잘 없을 텐데 금마저도 있었던 사람들도 다 그거 빼가지고 암호화폐로 갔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지금은 경쟁자가 없어서 진짜 극도로 저평가돼 있다. 그럼 얘가 똑같이 평균 회귀를 한다고 쳤을 때 훨씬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을 정도로 금이 지금은 그 다른 투자자들이랑 그러니까 경쟁할 투자자가 없다는 거죠. 지금 난 이 가격까지만 오면 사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나보다 조금만 더 높은 가격에 사버리는 사람들이 예전에는 조금 있어서 이렇게 뭔가 더 싸게 사기에는 어려운 그런 치열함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것조차 없다. <laughs> 지금은 그냥 금은방 가면 금은방 사장님이 지금만큼 잘 반겨주는 때가 없다 싶을 정도로 이제 되게 지금 금을 사기 좋은 시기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했던 거고요. 이제 뒤이어서 금이 다시 왕좌에 오를 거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미국 달러의 헤게모니가 끝나지 않지만 그 중요성이 덜해지는 시대에 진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보통 좀 극단적인 쪽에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이제 미국 달러 거의 끝났다, 미국 달러 종말이다, 종말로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릭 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서도 좀 보수적이에요. 근데 이 보수적인 사람도 이제 이야기 이렇게 하는 거죠. 미국 달러의 패권이 끝나진 않겠지만 그 중요성이 계속 덜해지는 시대로 진입하고 있다라는 거. 이는 미국 밖의 국가들이 미국 달러 밖에서 서로 거래하기 위해 점점 더 금을 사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브릭스 통화가 결코 성공할 것이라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를 완벽하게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특정 화폐가 완벽한 신뢰를 줄 수 없는 시대로 간다면 금이 국제무역의 측면에서 화폐로서의 지위를 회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브릭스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정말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제가 가장 많이 이야기했던 부분이 브릭스가 성공해서 브릭스가 미국을 찍어 눌러서 이겨가지고 패권을 뺏어 오기 때문에 금을 사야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그 브릭스가 등장했고 미국 달러 패권에 대한 도전이 있는, 지금은 패권 전쟁을 하는 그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금을 사야 한다고 제가 이야기를 많이 드렸잖아요. 즉 금은 누군가가 싸웠을 때 누가 이겨야 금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뭔가 베팅의 관점이 아니에요. 누가 싸우면 그 싸움을 하기 때문에 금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예를 들면 뭐 2차 세계대전 때 막 그런 시기라던가 아니면 미국이 패권을 이제 다시 재정립시켰던 1971년 이제 닉슨 쇼크 이후에 그 시기를 보더라도 결국에 석유가 이길 거냐 금이 이길 거냐 이 싸움이 붙어서 석유가 이겨도 금 가격은 석유보다 더 많이 올라갔다. 2차 세계대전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패권이 어디로 움직일 거냐 그 과정 가운데서 금 가격이 많이 올라갔다. 이런 것처럼 지금은 뭐 브릭스라고 표현을 했지만 더 여기서 이제 뭐 주동을 하고 있는 건 러시아나 중국 같은 국가인데 얘네들이 미국과 치열하게 싸울 준비가 되어 있고 이미 러시아 같은 경우는 심지어 싸웠고 뭐 대리전이라고 봐야겠지만 그리고 이제 중국도 그러한 스탠스를 보여주고 앞으로 더욱더 그걸 드러내고 있는데 이러한 시대이기 때문에 금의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미 그런 시대로 가버렸기 때문에 옛날에는 중국과 미국이 친하지 않더라도 중국은 그래도 달러는 믿었어요. 미국이 설마 그래도 패권 국가고 기축통화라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뭐 설마 지들 마음대로 뭐 우리가 갖고 있는 뭐 달러나 미국 국채를 동결하거나 그러겠어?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어마어마한 양의 미국 국채를 사놨잖아요. 뭐 러시아도 샀고 그랬는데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로 적어도 러시아 중국만큼은 이제 더 이상 달러를 믿을래야 믿을 수가 없는 거죠. 미국이랑 적대국이 아닌 국가들은 뭐 생각이 조금은 다를 수 있겠지만 조금이라도 미국과 사이가 애매한 그런 관계의 모든 국가들은 내가 갖고 있는 이 달러나 미국 국채도 자칫하면 진짜 자칫 틀어지면 완전히 뭐 종이 쪼가리가 되어버릴 수도 있겠는데 라는 그 생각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아예 특정 화폐가 진짜 뭐 달러가 됐건 위안화가 됐건 뭐가 됐건, 그러니까 어느 국가의 화폐라도 특정 화폐가 완벽한 신뢰를 줄 수 없는 시대로 이미 됐고 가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더 그렇게 될 거라는 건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남은 게 금밖에 없는 거죠. 달러도 못 믿는다. 우리 모든 화폐 중에서 가장 믿을 만한 화폐라고 이야기되는 게 달러인데 그 달러도 못 믿는데 다른 화폐를 믿는다? 뭐 유로를 믿는다? 위안화를 믿는다? 어떻게 믿어? 그렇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유일한 게 금밖에 없어서 이제 금은 화폐로서의 지위까지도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릭 룰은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중국인들이 원하기 때문에 금을 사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중국인들이 금을 사야만 한다는 것을 인식하기 때문에 금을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러시아에서 루블로 무역을 결제하고 싶지 않습니다. 루블은 미국 달러보다 더 가치가 낮은 화폐입니다. 나이지리아에서 원유를 구입하는 사람들은 확실히 나이라를 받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나이라화는 매년 복리로 25%씩 감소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나 이런 브릭스 국가들이 자국 화폐로 거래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그 자국 화폐, 위안화나 루블화나 뭐 이런 것들이 미국 달러보다 낫다라고 더 좋은 화폐라고 생각해서 그걸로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물론 달러보다도 가치적으로는 더 떨어지지만 어쨌든 지금 이 달러 패권 시스템에서 빠져나와야만 하기 때문에 그냥 그걸로 하는 거고, 근데도 불안하겠죠 당연히. 뭐 러시아랑 사이가 틀어져도 뭐 문제가 생기겠지만 틀어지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그냥 러시아 경제가 박살나버리면 이제 러시아랑 자국 화폐로 거래해서 우리가 루블이 좀 쌓였는데 얘 가치가 아주 박살나버릴 거 아니에요. 이런 리스크까지 져야 된다. 적어도 미국 달러는 그런 거는 없는데, 근데 대신 미국은 우리랑 좀 적대국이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 자산이 동결될 가능성이 커서 이제 지금 자국 화폐로 거래를 하는 거고, 이것도 리스크가 있으니까 결국 돌아가는 건 금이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지금 14년 동안 단 한 해도 빠짐없이 금을 사고 있고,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부터는 금을 매입하는 양이 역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면서 지금 계속 뭐 2023년에도 거의 역사상 최고치에 가까운 수준의 금 매입량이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나타나는 이유는 그것 때문이다. 예, 금에 대한 중요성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커지고 있는 그런 시기로 가고 있는 건 불보듯 뻔하고 눈에 이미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그들에게 미국 달러 밖에서 사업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가격 안정성과 유동성을 갖춘 유일한 교환 매체는 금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금에 대한 수요가 강할 것이라고 봅니다. 가격이 저렴하다는 사실은 좋은 진입점이라는 것과 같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금의 가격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도 높은데 심지어 지금은 금 가격이 저평가돼 있다. 저평가된 자산 중에서도 상승 모멘텀이 별로 없는 주식들도 있거든요. 예, 근데 저평가된 자산인데 상승 모멘텀까지 같이 지닌 자산은 진짜 그 한 사람의 인생의 일생일대의 기회일 정도로 이렇게 흔치 않은 기회를 발견했다고 투자시장 전반적으로 다 통용되는 말이죠. 근데 릭 룰은 47년 동안 귀금속 업계에 있으면서 정말 얼마나 많은 상황들을 봐왔겠어요. 근데 지금이 딱 그 시기다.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으면서도 상승 모멘텀이 강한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좋은 진입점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자면 일반적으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금에 의해 귀금속 강세장이 확립된 후 은이 움직일 때 더 멀리 그리고 더 빠르게 움직입니다. 제가 이전에 아까 전에도 보여드렸던 거지만 실제로 금 가격이랑 은 가격은 오를 때도 같이 오르고 떨어질 때도 같이 떨어지는 이런 특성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파란색이 금인데 금이 오르는 것보다 항상 은이 훨씬 더 많이 오르고 뭐 떨어지는 것도 당연히 훨씬 더 많이 떨어진다. 급격하게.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2000년대에서도 금은 이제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올랐죠. 근데 은은 조금 더 아래에서 시작해서 더 높이 올랐죠. 그래서 이게 이제 뭐 낮은 가격일수록 더 변동성이 적어 보이니까 잘 모르는데 실제로 이 과정 가운데서 금은 한 7배 올랐고 은은 한 12배 정도 상승을 했었다. 그러니까 지금은 금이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상승 모멘텀이 강한, 앞으로 진짜 큰 상승이 있을 그런 좋은 지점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금의 강세장이 이렇게 쭉 이어질 때 은은 훨씬 더 많이 오를 수 있다. 그래서 은에 대한 낙관적인 그런 입장도 같이 밝혔습니다. 2025년 말 2026년 초에 보상받을 것이라는 전망으로 은을 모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은을 모으는 이유는 그냥 요 정도의 좀 보상을 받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2025년 말에서 2026년 초. 아마도 제 생각에는 릭 룰이 여기서 이야기를 하진 않았지만 앞서서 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나는 단기적으로 미국의 금리 인하로 인한 상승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금리 인하하면은 유동성도 늘어나고 금에는 무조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과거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금리가 인하되면 항상 어김없이 경제 위기나 경기 침체가 따라왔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경제 위기가 온다고 하면 단기적으로 그런 이제 스팟 프라이스의 금 가격이나 은 가격은 하락하게 될 텐데, 그러면 이제 올해 2024년은 경제위기에 대한 리스크는 꽤 높다라고 이 사람은 바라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올해 이제 금리 인하를 시작하니까. 그렇다면 이제 경제위기가 있고 난 이제 2022년에서 2025년 한 초반 때까지 좀 경제가 많이 힘들고 그로 인해서 금과 은 가격이 조금 부진한 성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진한 성과를 내겠지만 그 이후 경제가 회복하기 이전에 금과 은은 더 빨리 상승을 하거든요. 예, 주식이 저점 찍기도 전에 훨씬 이전부터 금과 은이 더 빨리 상승을 해요. 경제 위기의 전체 기간을 보면. 그래서 2025년 말에서 2026년 초부터 정말 급격한 상승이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이 생각이랑 거의 똑같거든요. 릭 룰의 이번 인터뷰를 보면서 전 좀 놀랬어요. 와, 나랑 생각이 진짜 비슷하다. 와, 47년 짬바의 형님이 나랑 생각이 비슷하다면 이거는 좀 기분 좋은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1975년에 금이 상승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상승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이걸 다시 보니까 이제 제가 생각이 나네. 금 가격은 그 거대한 사이클 중간에 큰 조정을 겪고 그 조정 이후의 상승이 진짜 가파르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2000년대에 이 슈퍼 사이클을 보면은 이렇게 금 가격이 천천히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맞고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합니다. 이때 거의 한 20%에서 이제 25%까지, 최저점을 따지면 25%인데 20% 정도 하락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제 이 가격을 다시 회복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거의 한 2년 걸려요. 2년. 그리고 나서의 상승이 진짜 어마어마한 상승이 이렇게 쭉 나타나거든요. 그 뒤에 이랬던 것처럼 그 사이클 중간에 큰 조정이 한번 오는데 이 큰 조정 이후의 상승이 진짜 가파르다. 근데 이제 이것보다 더 드라마틱했던 때가 이제 1975년 그때 있어요. 이건 제가 한번 차트를 하나 그냥 가볍게 하나 만들어 봐야겠네요. 데이터는 뭐 차고 넘치니까 200년 정도 되는 금가격 데이터거든요. 이제 이 금가격을 80년대를 보잖아요. 이게 진짜 드라마틱한데, 자, 이 금가격이 이렇게 빌빌빌 기다가 이제 70년부터 그 슈퍼 사이클이 시작돼요. 이때부터 서서히 올라요. 서서히 오르다가 이제 1975년쯤에 이제 여기도 큰 침체가 한번 옵니다. 경기 침체가 크게 와요. 그래서 얘가 거의 3년을 기어요. 3년. 여러분들 3년 버티실 수 있으세요? 뭐 이미 버티시고 <laughs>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이런 큰 위기가 오는데 이 이후에 <laughs> 상승이 야, 어마어마하죠. 네, 그래서 보통 금이든 은이든 슈퍼사이클이 보통 10년이 유지가 되는데 이게 이렇게 상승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상승하다가 큰 눌림이 있고 이렇게 상승을 한다. 그래서 이게 이 지점이 이제 한 2025년 말에서 2026 초 요 정도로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2024년에 위기가 온다라고 가정을 하면 1.5년에서 2년 뒤에 이 어마어마한 상승의 그 시기가 찾아올 거다. 그리고 그 시기는 2000년대의 흐름보다도 1975년에 이 엄청난 상승일 것이다 왜냐하면 지금 금은 2000년대에 저평가된 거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훨씬 더 많이 저평가돼 있고, 그리고 상승 모멘텀 또한 2000년대에는 세계화 시대였고 세계가 다 같이 잘 살자 잘 살자 했던 시대랑은 다르게 지금은 막 니 편 내 편 싸우고 있고 달러 물어뜯고 있고 이제 막 달러도 못 믿어가지고 막 일단 자국 화폐로 거래한다 하면서 뭐 루블화 위안화 이런 거 쓰고 있고, 근데 또 그런 것도 못 믿으니까 이제 막 일단 미국 국채 다 팔아가지고 지금 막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금을 미친 듯이 모으고 있고, 이러한 다양한 것들이 2000년대의 그 흐름과는 또 다른 상승 모멘텀이 엄청 큰데 가격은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는 이 두 가지가 공존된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기가 오면 가격이 저평가돼 있는데도 가격이 내려가잖아요. 예, 어쩔 수 없이. 이때 안 그래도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는데 또 가격이 내려가. 그러니까 진짜 미친 듯한 저평가를 보고 그 다음에 이게 상승 모멘텀과 만나면서 평균 회귀를 빨리 하면서 이제 엄청난 상승 포텐셜이 같이 터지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릭 룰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내용에서 보면은 딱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올해는 부진한 한 해를 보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물건을 사고 있습니다. 물건이라고 표현했는데 이제 금괴나 은괴 이런 거, 그러니까 실물을 사고 있다고 표현한 거예요. 그러나 나는 실물을 사고 있습니다. 지금은 충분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내 경험상 완전히 바닥에서 사서 꼭대기에 판 유일한 투자자는 거짓말쟁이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바라는 대로 시장이 움직여주지 않기 때문에 가치와 가격에 집중하고 길게 모아야 합니다. 물론 앞으로 금 가격이 이것보다 더 싸질 수도 있다. 왜냐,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큰 조정으로 인해서 금 가격이 한번 크게 하락하는 그게 올해 일어날 수 있는데, 근데 우리가 정확히 바닥을 잡아서 꼭대기에 팔겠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오히려 진짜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못 잡고 진짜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못 판다. 그러니까 충분히 저렴한 가격일 때부터 계속 사 모으는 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다. 뭐 바닥에 사서 꼭대기에 팔았다는 사람은 본 적도 없고 그런 사람들 다 거짓말쟁이였고 사기꾼이었다. 그러니까 그런 걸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도 말고 그런 사람을 믿지도 마라. 그냥 저렴하다 생각하면 그때부터 사 모아라. 충분히 저렴하고 상승 모멘텀이 가득한 그런 자산을 발견했다면 지금도 충분히 저렴하니까 지금부터 사 모아라. 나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고, 나는 1975년 이후에 그 어마어마한 상승이 왔었던 것처럼 그런 상승이 똑같이 올 거라고 생각한다 라는 이야기를 마무리로 하면서 릭 룰의 이야기를 전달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